오늘 소개할 중고 캠핑카는 포스 육오공입니다. 측면에는 어닝과 어닝 등 외부 수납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인산철 배터리는 팔백 암페어, 인버터 삼 킬로와트로 이종 보통 면허로 운전 가능합니다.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한 톤 다운된 그레이 색상의 소파 시트와 화이트 가구 인테리어의 조화가 어울리는 모습입니다. 여럿이 둘러앉아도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. 책상을 변환하면 취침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됩니다. 화이트 톤의 주방 공간으로 보조 선반이 장착되어 더욱 넓은 주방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크기의 물건을 보관하기 좋은 수납장과 자투리 공간에도 작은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공간 활용을 높인 샤워 수전과 함께 고정식 변기, 욕실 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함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차량의 가격은 육천칠백만 원입니다.